내년이면 울산 시민들의 염원인 첫 시립도서관이 문을 열게 되는데요. 오늘 스토리텔링 뉴스에선 국내 도서관 건립과 문고보급에 일생을 바친 울산 출신의 엄대섭 선생에 대해 알아봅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울산 최초의 시립도서관인 울산도서관 건립 현장입니다. 지난해 유월 첫 삽을 뜬 울산도서관은 현재 삼십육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 문을 열 예정인 도서관에는 구백 석 규모의 열람실과 십사만 권의 책이 채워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지역 공공도서관은 모두 열아홉 곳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독서 불모지였던 울산에 이렇게 많은 도서관이 생길 수 있었던 건 울산 출신의 간송 엄대섭 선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울주군 웅촌면 대대리에서 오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난 엄 선생은 열두 살 때 아버지가 사고로 불구가 되면서 동생들 양육까지 책임지는 소년가장이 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책에서 깨달음을 얻은 엄 선생은 부잣집 헌옷을 사들여 서민들에게 되파는 헌옷 수집 사업으로 큰 돈을 벌게 됩니다.
남의 흉내 갖고는 뭐 성공할 수 없다. 인생론 책에 이제 그런 구절을 보고 흉내 안 내는 방법이 뭐가 있나 해서 며칠 동안 방구석에서 뒹굴뒹굴 그렇답니다. 그러다가 계기가 돼서 그래요.
경제적 기반을 마련한 선생은 천구백오십일 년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삼천여 권의 책으로 지금의 중부도서관 부근의 경주시립도서관의 기틀이 되는 시립무료도서관을 열게 됩니다.
울산시가 맡아서 운영하면 어떻겠느냐. 그때 입장에서는 지금 그럴 여력이 없다. 해방 직후라 경주시에다가 한번 부탁을 해볼까 했더니 경주시에서 그걸 받았던 겁니다.
당시 군인들이 버리고 간 탄약 상자에 책을 담아 주민들이 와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했고, 먼 곳에 책을 보내는 순회문고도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어야 한다는 선생의 간절한 염원과는 달리 대부분 농민이었던 마을 사람들에게 외면받기도 했습니다.
설립자의 성역을 기입하며 이 문고를 받게 되는 마을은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대학 공부를 서울까지 가고 한 사람이 왜 내려와서 돈도 안 되는 저런 사업을 자꾸 벌리고 있나 이라고 욕도 들어먹고 그런 조롱도 받고 이렇게 했죠. 간첩들이 많았으니까 이게 좀 이상한 사람은 항상 파출소에 신고하게 되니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저 사람 이상하다고 신고한 거 아닙니까?
하지만 경찰에 불려다니면서도 독서 사랑은 멈출 줄 몰랐고, 도서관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부인에게 팥죽 장사를 시키기도 했습니다.
모디오가는 농어촌의 문화의 뒷받침으로 농어촌의 마을문고 보내기 운동을 활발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주에서 시범 운영한 마을금고가 큰 성과를 거두자 전국적인 보급운동을 벌였고, 십삼 년 만에 전국 농어촌 마을의 구십오 퍼센트인 삼만 오천여 곳에 문고가 설치되는 성과를 거둡니다.
그런데 우량도서 삼백 권을 담은 이 문고 문교부와 마을문고진흥회에서는 농어부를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 문고는 한 개당 삼천오백 원으로 누구나 자기가 희망하는 곳에 설치할 수 있는 농어촌 마을 도서관인 것입니다.
당시 장서 규모는 구십구만 권으로 국내에서 책이 가장 많다고 알려진 서울대 중앙도서관의 육십사만 권보다 삼십오만 권이나 더 많았습니다. 공공도서관 입관료 폐지 운동을 벌여 천구백구십이 년 완전 폐지를 이끌었고 공공도서관의 기준도 제시했습니다. 이런 업적을 인정받아 아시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막사이사이상과 국민포장, 은관 문화훈장 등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몸을 돌보지 않고 독서운동을 벌이다 천구백칠십칠 년 건강을 잃었고 이천구 년 아들이 있는 미국에서 향년 팔십팔 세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공업할 때는 우리, 우리가 무슨 정신문화 이런 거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그 물질적으로 나포 일하면 이 번창할 수 있지만 거기에 따라가는 정신문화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찾아낸 것이 독서문화니까 그 사람 선구자로 볼 수 있겠죠.
선생의 도서관 운동은 막을 내렸지만 책을 사랑하는 그의 열정은 지금까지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